몸 모르고 의사 선생님께 계속 높게만 해달라고 했거든요. 다시는 이 재수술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지금은 조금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엄청 극대화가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쀼티비와 함께하게 된 정미입니다. 내시경 이마 거상이랑 코 재수술 하러 왔습니다.
내시경 이마 거상을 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눈은 큰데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트임을 알아볼까 하다가 내시경 이마 거상이 이 눈두덩이가 조금 트여 보이고 확실하게 눈이 시원해 보일 수 있다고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은 코로 한번 질문 넘어가 볼게요. 첫 번째 수술은 혹시 어떻게 진행됐나요?
부산에서 코 수술을 했었는데 어릴 때 한 거여가지고 몸 모르고 의사 선생님께 계속 높게만 해달라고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원했던 코 모양이 안 나와가지고 옆라인을 봤을 때 조금 코가 이쁘게 빠져있지 않고 짜리몽통한 그런 코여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개선되었으면 좋겠어요.
원장님이 어떻게 해주신다고 했는지 기억나는 게 있을까요?
아무래도 짧고 콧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 인상이 세 보인다고 말씀을 하셔서 콧대는 조금 낮추고 코끝을 올리면서 확실하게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부각하게끔 만들어 주신다고 했어요.
혹시 어떤 재료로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?
코 수술은 실리콘이랑 자가늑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자가늑이 여기 가슴 밑에 흉터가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원장님께서 흉터가 많이 안 남게끔 잘 해주신다고 해서 원장님 믿고 하기로 했습니다.
지금 원하는 라인은 어떻게 돼요?
코끝이 조금 높고 좀 잘 빠졌으면 좋겠어요. 약간 티나면서도 <laughs> 자연스러운 이런 거.
이번 전체 수술 통틀어 봤을 때 걱정되는 점은 있을까요?
아무래도 저는 이번 코 수술이 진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 거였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제가 진짜 원했던 코 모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진짜 이쁘게 해서 다시는 이 재수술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바뀌고 싶은 이미지가 있을까요?
지금은 조금 화장만 하면 인상이 세지고 날카로운 이미지였다면 수술하고 나서는 조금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좀 근육도 좀 강하신 편이고 하다 보니까 울퉁불퉁하게 눈에 띄어요.
네.
이마거상을 할 때 이 근육들을 다 이렇게 박리를 하거든요.
네.
그러면 근육이 이제 힘이 빠지면서 좀 보톡스 맞은 것처럼 좀 얇아져요. 전반적인 윤곽선이 좀 더 이제 완만해지고 이제 부드러워지고 예뻐지긴 하는데, 눈썹과 눈사각이 너무 좁다 보니까 좀 답답해 보이고 좀 세 보이는 인상을 좀 주시는데, 이거 올린 거 훨씬 부드럽잖아요.
네. 네.
이 콧대 부분은 좀 낮출 거예요. 많이 낮춘다기보다는 지금의 그런 강한 이미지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계산하는 거고, 유경골 이용해서 코끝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높이까지 좀 올린 다음에 무리하지 않는 범위를 올린 다음에 보형물 그걸 맞춰서 좀 교체를 하면은 워낙 기본 베이스 예쁜 얼굴이시기 때문에 아마 잘 나오실 것 같아요.
네.
네.
세안 끝! 그럼 저는 사진 찍고 올게요. 안녕!
오늘 제가 수술할 부위를 총 정리해 드릴게요. 일단은 이마 거상을 하고요. 두 번째 수술은 코 재수술인데요. 콧대는 실리콘, 코끝은 자가늑 연골로 하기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짧은 코 개선이랑 비순각 교정, 그리고 찝힌 코까지 개선하기로 했습니다. 이제 곧 수술하러 들어가는데요. 빨리 예뻐진 얼굴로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봐요. 안녕!
1일차인데요. 아직 코랑 이마 거상 붓기가 너무 심해서 조금 힘들어요. 확실히 지금 한 달 차인데도 붓기 관리를 열심히 해줘서 확실히 붓기가 많이 빠져 모습이죠. 그리고 눈은 크지만 좀 답답한 이미지에 센 이미지가 강했었는데요. 지금은 확실히 시원해 보이죠? 코도 재수술인 만큼 많이 걱정했는데요. 확실히 요즘 트렌드에 맞게 화려하고 저렴 코 맞죠? 지금은 조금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엄청 극대화가 되었습니다. 엄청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